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깐돌이 오빠 천만입니다. 어, 이제 오후 시간 들어왔어요. 오후 라디오 일 교시 방송 한번 시작하도록 할까요? 어, 여러분 점심 맛있게 드셨죠? 어, 점심 맛있게 드시고 또, 어, 활기찬 또 오후 시간을 보내셔야겠습니다. 어, 저는 오랜만에 그 만두 전골을 먹어봤어요. 만두 전골. 어, 만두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어, 만두 전골도 상당히 좀 색다르더라고요. 뭐 전골도 다양한 전골이 많지 않습니까? 보니까 뭐 김치 전골, 무슨 뭐 뭐야, 하여튼 뭐 곱창 전골, 뭐 전골 많은데 만두 전골이라는 게 또 있더라고. 뭐 하여튼 뭐 왕만두 들어가가지고 들어갔어가지고 왕만두도 먹고 전골도 먹고 하는데, 어, 나름 괜찮더라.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그 만두 전골이라는 메뉴를 한번 꼭 드셔보세요. 어, 지금 보니까 그 코스피는 한 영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어요. 그래도 오늘은 좀 올라주고 있고 현재 이천칠백삼 점 구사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특이하게 현재 좀 개인하고 이제 외국인 이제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사고 있어요. 기관이 한 이천칠백오십칠억 정도, 어, 매수를 하고 있고, 어, 지금 코스피 한번 상위 종목들 쭉 보니까 오르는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엘지 엔솔이 한 이 점 사 퍼센트, 하이닉스 영 점 사, 네이버 영 점 일, 그리고 네이버가 한 영 점 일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그리고 삼바가 영 점 육, 카카오 영 점 구, 현대차가 오늘 많이 오릅니다. 한 삼 점 이 퍼센트, 에스디아이 영 점 구, 엘지화학 영 점 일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하여튼 쭉 오르고 있고, 오늘 특이한 종목은 뭐냐면 블록딜 지금 시행하고 있는 셀트리온이 좀 많이 빠지고 있죠. 삼성 에스디에스하고, 어, 두 종목이 오늘 블록딜 때문에 아주 피해를 보고 있네요. 보니까. 어, 지금 코스닥은 현재 한 이, 영 점 삼 퍼센트 올라서 구백이십일 점 일구를 가리키고 있는데, 어, 개인과 기관이 조금 사고 있고 외국인들이 사백구십삼억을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한 칠 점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고 에코프로비엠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빠지고 있어요. 어, 펄어비스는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오르고 있고 그 엘엔에프 지금 현재 영 점 팔 퍼센트 오르고 있고요. 어, 카카오게임즈 영 점 일 퍼센트 지금 오르고 있는데 셀트리온 제약이 한 삼 점 육 퍼센트 빠지고 있고 위메이드 이 점 오 퍼센트 오르고 있네요. 하여튼 코스닥도 오르는 종목들은 오르고, 어, 떨어지는 종목들은 좀 떨어지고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어, 코스닥은 오늘 그렇게 큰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은, 어, 좀 더 한번 지켜봅시다. 어, 지금 오전에 한번 아시아 잠시 봤는데, 어, 아시아 주요 증시도 혼조세를 보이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니케이 지수 전장 대비해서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올라서 이만 칠천이백사십이 점 팔팔에 오전 거래를 마쳤습니다. 어, 엔달러 환율이 하락을 했어요. 하락을 하다 보니까, 어, 수출 관련주에는 호재가 됐는데, 어, 엔화는 그 이날 오전 한때 일 달러당 백이십 엔까지 또 하락을 하더라고요. 백이십 엔대까지 하락을 했고, 어, 일 달러당 백이십 엔대로 엔화 가치가 떨어진 것은 약 육 년 일 개월 만이다. 엔화 가치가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현재 보니까. 하여튼 미국에서 금리 인상이 빠르게 이뤄질 것이다. 그런 전망 때문에 그런지 엔화를 팔고 이제 달러를 매입하려는 움직임을 부추겨서, 어, 엔화 가치가 상당히 하락을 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일 분기 배당이 시작되는 기업들에 대한 주식 매수도 이어집니다. 이제 배당 때문에 줍줍 들어간다. 어, 현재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상황이 나아지, 나아지지 않고 있고, 어, 국가, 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산 그 원유 금수 조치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에, 어, 상한가를 또 누르고 있네요. 보니까. 어, 중국 지수, 어, 상하이 지수는 기준 전장 대비해서 영 점 영사오 퍼센트 하락해서 삼천이백오십이, 그리고 홍콩 항생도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해서 음, 이만 천사백팔 점 사칠에 이제 거래되고 있습니다. 어, 실시간으로 한번 보면 대략적으로 현재 중국 상하이는 영 점 일사 퍼센트 정도 거의 끝났고, 오전 타임은 항생은 한 일 점 일삼 퍼센트 정도 이제 마쳤습니다. 오전 타임. 일단 오후에 봅시다. 어, 니케이는 한 일 점 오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어, 현재 보니까 달러는 천이백이십이 점 오공, 현재 칠 원 올랐습니다. 칠 원 정도 올라서 천이백이십이 점 오공을 가리키고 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삼성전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칠만 이백 원 정도 지금 보이고 있어요. 칠만 백 원, 이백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한 칠만 원 선은 지킬 것 같은데 또 이러다가, 어, 오후에 또 밀릴 수 있어요. 갑자기 또 칠만 원 또 살짝 깨질 수도 있습니다. 또 종가 한번 나와가지고. 어, 그래서 섣불리 사지는 마십시오. 보니까 외국인들이 한 사십사만 주 정도, 어, 매도를 하고 있고, 기관들이 한 칠만 칠천 정도 팔고 있다. 어, 우선주는 한 육만 삼천팔백 원 정도 보이는데 육만 삼천팔백 원, 구백 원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다시 또 오후 되면 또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육만 삼천오백 원까지도 내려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쭉 빠질 수 있습니다. 육만 삼천오백 원까지. 어, 지금 애매할 때는 잠시 쉬고 있으세요. 외국인은 한 이십이만 주 정도 지금 매도를 하고 있고요. 일단 외국인들이 팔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팔고 있으니까, 어, 섣불리 많이 사지는 마십시오. 조금 기다렸다가 종가 때 보세요. 종가 때. 어, 그렇게 해서 오늘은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침에 딱 보면은, 어, 역시 여러분들의 그 다양한 댓글들, 어, 격려의 글들을 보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한 이 교시 영상을 볼게요. 이 교시 영상의 댓글들이 그래도 가장 적네. <laughs> 보니까 어, 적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분들이 또, 어, 천회장한테 인사를 하고 있는지 응원의 댓글을 보여주시는지 보겠습니다.
어, 우리 삼봉고님, 그리고 항상 일 등이시고 연주님도 어, 마인드 컨트롤 잘하라고 하네요. 알겠습니다. 잘해볼게요. 우리 노게이님도 어, 오늘 영상 감사하다고 하는데 우리 노여사님 항상 응원합니다. 우리 사루비 언니도 항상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 그레이스 언니 <laughs> 삼전 덕후 천만님의 채널 고정 thank you. 우리 봉이 언니도 아침 먹으면서 듣고 있습니다. 아유, 부지런하셔. 아침을 일찍 드시는구나. 여섯 시 반에 아침을 드시는가 봐요. 어, 우리 이삼손님, 노트북은 그래도 삼전 같은데 좋죠. 삼전이지 뭐. 어? 두말하면 잔소리예요. 이, 이다희님, 이교시도 함께합니다. 천만 가족님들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좋아요. 우리 다인 언니, 이재시장님도 아주 부지런하신 분이고 우리 류청훈님도 오늘 하루도 즐거운 투자하십시오. 질투. 우리 현옥 언니도 아, 굿모닝입니다. 지금 막 기상해서 이교시 영상을 들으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좋아요. 우리 영숙이 언니도 천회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블유케이디님도 반갑고요. 우리 제이 언니 건강 잘 챙기는 하루, 행복한 하루, 꾸주사모 하는 성투하는 하루. 아이고 참 글도 예쁘게 잘 쓰시네. 우리 삼성님, 어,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일 교시 놓쳤네요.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우리 삼성님도 화이팅. 우리 강병원님도 어, 이 교시도 힘차게 어, 소통의 장과 함께하는 그런 삼전 화이팅 하십시오. 우리 참외님도 오늘도 변함없는 천만라디오 방송 채널 고정 감사합니다. 우리 허정원님 함께합니다. 우리 주연님도 개근상 주세요. 어, 나중에 오세요. 제가 개근상 하나 만들어 줄게요. 우리 박춘성님 이 교시도 출석합니다. 이대영님도 출석합니다. 최양수님도 반갑습니다. 김항영님도 삼성 노트북 너무 비싸요. 어, 진짜 비싸긴 비싸더라. <laughs> 너무 비싸요. 한 이백만 원대 하니까 섣불리 어, 사기가 좀 겁이 나긴 나는데 근데 좋긴 좋더라고요. 은방울님, 우리 은방울 언니 반갑습니다. 우리 행복님, 어, 굿모닝이요 대장님. 눈 뜨자마자 대장님 영상 켰는데 벌써 이 교시네요. 근데 눈꺼풀이 무거워요. 그래요, 무거워요. 어? 우리 박옥자님 화이팅 하십시오. 우리 보경 언니도 화이팅, 좋은 하루 보내시고. 우리 강통기, 강통기입니까? 강통기가 하여튼 맥북 삽니다. 그래요, 맥북 사세요. 우리 새, 새 아이맘님, 어, 이 교시 출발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진이님, 어, 아침 먹으며 출첵해요. 기상에서 하나, 오전 운동 중 하나. 야, 부지런하다. 그래요. 날씬한 몸매 어, 만들길 어, 기원하겠습니다. 우리 손호준님 반가워요. 가지야. 어? 가을님도 영상 시청합니다. 우리 김태란님, 어, 졸업 입학이라 필수 아이템입니다. 맞습니다. 좋은 거 하나 만들어, 하나 구입해 주세요. 우리 김현타님, 삼성전자 주주에게 신제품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선물하면 좋죠. Thank you죠. 우리 김병환님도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할리님, 아유, 반갑고요. 아, 이렇게, 어, 다양한 분들께서 해주셨어요. 어, 하여튼, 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오늘 하루도 행운과 기쁨이 가득하길, 어, 제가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 좋은 하루 보내시고 마지막까지, 어, 성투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랄게요. 어, 나중에 장 끝나고 뵙도록 하겠습니다.